안녕하세요. 매니아 정보통의 실바입니다. 오늘은 시련 던전을 알아볼게요. 여섯 스테이지로 구성된 시련 던전은 보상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매일 꼭 해야 되는 필수적인 컨텐츠입니다. 시련 던전은 마을에서만 입장할 수 있고 사십 레벨 이상 캐릭터에게만 열려 있습니다. 또한 스테이지 하나당 십 아인 하사드가 소모되는데요. 사냥으로 사용되는 아인 하사드보다 효율이 좋기 때문에 많은 양이 소모된다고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게다가 보상상자와 영웅 변신 제작 코인도 주기 때문에 일석이조겠죠? 이제 각 스테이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스테이지는 감옥 탈출입니다. 맵 안에 고정적으로 있는 골인 지점을 찾아가면 되는데요. 몬스터에게 둘러싸여 움직일 수 없거나 길을 찾기 힘들 땐 특수 스킬을 이용하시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특수 스킬은 각 스테이지마다 다르지만 팝업되는 위치는 언제나 오른쪽 하단, 퀵슬롯 왼쪽입니다. 두 번째는 보물상자 찾기입니다. 몬스터를 피해서 보물상자를 찾아 부시면 클리어. 보물상자는 총 다섯 개를 부셔야 되고 감옥 탈출과 마찬가지로 무작위 순간이동을 특수 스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개미알 부시기. 맵에 임의로 배치되어 있는 알을 제거하는 미션인데요. 개미알은 걸어서 가지 못하는 위치에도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토 사냥을 키신 후 특수 스킬인 무작위 순간이동을 이용하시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Turn Undead입니다. 특수 스킬인 Turn Undead를 이용하여 해골을 제거하시면 됩니다. 오토 사냥을 켜서 자동으로 타겟을 찾도록 하고 특수 스킬 버튼만 눌러주시면 쉽게 완료할 수 있습니다. 만약 주변의 몬스터를 찾기 힘드시다면 해당 맵은 길이 약간 복잡하기 때문에 무작위 순간이동 주문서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화염불꽃. Turn Undead와 마찬가지로 특수 스킬을 이용하여 몬스터를 제거하면 됩니다. 길이 외길이기 때문에 길만 따라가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스봉이. 보스봉이는 단순히 보스를 처치하면 됩니다. 하지만 보스는 많은 쫄들을 데리고 다니기 때문에 무턱대고 보스만 치다가는 쫄에게 둘러싸여 죽게 될지도 모릅니다. 충분한 공격과 방어가 되신다면 보스만 치셔도 되고 그렇지 않다면 쫄을 차근차근 정리하시면서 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